그러면 그 곡을 만들어내신 거잖아요.
네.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고 또 광야를 누구보다도 어린 시기에 어린 나이에 겪어봐 왔고, 장진숙 작곡가님이 생각하는 광야는 어떤 곳인가요?
광야. 일단 편안하고 안락하다고 하면 누구나 광야라는 생각은 안 들죠.
그렇죠.
편안하고 안락하지 않지만 사실 육체적인 질병 또는 관계적인 어려움, 굉장한 절망, 이제 그런 어려움들을 만나고 사실 그 속에서 왜 어린애들 그렇잖아요.
네.
무섭거나 자기가 혼자 할 수 없는 일 만나면 엄마한테 와서 안기고 손 꽉 잡고.
네. 꽉 잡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광야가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면 하나님 손을 꽉 잡게 되는 어려운 순간, 어려운 순간이지만 하나님을 꽉 붙잡게 되는.
네. 오히려 더 꽉 붙잡게 되는.
예, 저는 광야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예.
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선물처럼 그렇게 가사가 나오고 작곡이 나오고 그래서 수많은 명곡들을 남겨주셔서 또 이 사람 저 사람 많은 사람을 저를 비롯해서 살려주고 계신 거잖아요. 특히 오늘 처음에 들었던 광야를 지나며의 그 첫 부분의 그 가사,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그리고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저도 사실 그 부분 들으면서 운전하다 말고 갑자기 이렇게 눈물이 이렇게 확 쏟아져 내리는, 내가 멈출 수 없는 눈물을 흘렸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서 이 가사가 나왔을까? 만나뵈면 꼭 물어보고 싶다 싶었던 질문 중에 하나였어요. 예.
네.
어떠셨어요? 어떻게 나온 가사인가요?
가사요?
예.
제가 다들 무슨 어려움이 있어서 그 곡을 썼냐 또는 어떤 중에 썼냐라고 하시는데, 제가 광야를 돌아봤을 때는 사실 그 광야 속에서는 이 광야 전체를 보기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이 시간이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고 이 어려움들이 나에게는 이 어려움을 통해서 내 변화된 모습까지 담기는 사실 너무 과정 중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제가 어느 날 문득 내 삶이 굉장히 잔잔하고 평화로울 때 예전에 폭풍 같던 시절이 생각이 났어요. 생각이 났고, 예.
문득.
그리고 그 시간이 나 그때 너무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돌아보니까 힘들긴 했지만 이건 너무나 너무나 아름답고 유익한 시간이었다.
네.
내가 그 시간이 없었다면 지금의 이 평화는 없었겠다. 그리고 지금의 이 내 모습은 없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gasps>
이거는 가사로 써서 이 광야가 결코 결코 고생만 하는 시간은 아니라는 것.
네. 아멘.
그것을 좀 많은 사람들하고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서 곡을 이제 썼죠. 그때 가사를 썼어요.
네.
예전을 생각하면서.
와, 그래서 이 곡이 탄생을 하고 또 많은 분들을 울리고 살리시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예. 저는 보통 광야라고 하면 그냥 우리 일상 속에서 얘기하는 걸로는 그냥 고난의 터널 지나갔는데 터널 항상 끝이 있더라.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저 끝에 빛이 있어. 그 얘기를 하잖아요. 저한테도 누군가 그 얘기를 하는데 터널 안에 있으면 그 터널이 너무 싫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어느 날 아버지 산소를 가는데 유난히 긴 터널이 있어요.
네.
아빠 산소를 가기 위해서는 꼭 그 터널을 지나야 되는데 그 터널이 정말 저는 싫었었거든요. 힘든 중에 그 터널을 실제 터널 지나가는 게 폭우가 너무 많이 갑자기 쏟아지는데 터널을 딱 들어가니까 터널이 제일 안전한 거예요. 그때 알았어요. 그 광야, 그 터널이 하나님의 주님 날개 그늘 아래가 그 광야였구나.
아.
근데 그 가사를 들으니까 그 느낌이 뭔지 너무 알겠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짜 만날 수 있는 그 시간, 그 광야.
네. 네.
그래서 그 좋은 곡을 써주신 분이 너무 뵙고 싶었고요.
네.
<laughs> 그리고 살리는 노래를 통해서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너무 개인적으로는 좋습니다.
<laughs> 네.
보통 그러면 광야 끝나셨어요? 어떻게 살아내셨어요? 어떻게 광야 지나셨어요? 이런 질문들을 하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광야를 어떻게 지나가야겠다라는 것을 확실히 깨달았달까요? 그러니까 광야는 삶의 굴곡이 계속 있잖아요.
있죠.
그 굴곡이 점점 더 깊어지고 어려워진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도 결코 더 쉽고 가볍지 않다.
네.
근데 그때마다 내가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라고 깨달은 것들은 그런 얘기 예전에 들었어요. 넘어져도 하나님 앞에 넘어져라.
네. 그쵸. <laughs> 끌려가더라도 하나님 붙잡고 끌려가라.
그 얘기를 들었는데, 예. 왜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을 저버리고 그냥 이렇게 하나님 믿었는데 안 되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근데 저는 굉장히 반대였던 것 같아요. 이 어려움은 내 힘으로 할 수 없고 내가 어떻게든 할 수 없는 건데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이 하루를 견딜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좀 하나님 품에 막 파고 들어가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아멘. <gasps> 하나님이 예뻐하실 수밖에 없네요.
네. <laughs> 지금도 사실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막 애가 막 쪼르르 엄마한테 안기듯이 저는 좀 그래요.
<laughs> 네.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하나님 막 하나님한테 가서. 근데 그렇게 하나님 품에 안기고 나면 사실 문제가 너무 커 보이고 이랬던 것들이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점점 점점 내 삶에 가득 차다 보면 그 높아 보이던 산이 되게 낮아져 보여요.
네.
예. 그래서 아, 이렇게 살아내는 거구나.
맞아.
이제 이 허들 같은 이 나에게 있는 이 어려움들을 내가 막 여기서 좌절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품에서 이거를 하나님 손을 잡고 하늘을 날아올라서 점프하는 거구나.
예. <gasps> 아멘.
네. 저 그렇게 생각해서 앞으로도 힘든 일이 오면 너무 두렵지만 내가 주님 품 안에 완전히 들어가서 뛰어넘고 싶다.
예. 네.
그런 생각이에요. 네.
작곡자의 입장으로 돌아가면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좋은 가사를 쓰고 좋은 곡을 썼잖아요. 그럼 이 곡을 성악을 하셨으면 본인이 불러도 될 텐데 본인이 안 부르시고 다른 분들이 항상 부르세요.
네네. 네네네네.
광야를 지나며를 쓰시고 나서 아, 이 노래를 누가 부르면 좋을까? 예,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을 잘 만나는 것도 그것도 큰 은혜인 것 같거든요.
그럼요. 네, 맞아요.
오늘은 김동욱님이 불러주셨어요.
네네네. 네.
어떠셨어요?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두 분을? 예.
동욱 형제는 제가 대학원 생활을 하러 서울에 오게 되면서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는데 그때 제 같이 공부하던 친구 중에서 이제 저랑 동갑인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가 내 친구가 노래를 너무 잘해.
네.
그리고 너무 잘생겼어.
저는 그냥 노래를 너무 잘해. 그리고 믿음도 되게 좋아. 그 얘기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렇죠. 잘생기셨죠.
너무 잘생겼어. 그리고 너무 멋진 애야.
키도 크시더라고요.
키도 크고 너무 멋진 애야.
<laughs> 예.
그리고 아마 너가 만나면 가수로 정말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 한번 만나볼래?
아. 예.
그래서 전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고 그렇게 소개를 받으니까 너무 좋다고.
네. 네.
그래서 이제 만났어요. 형제를 만났는데 사실 지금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한번 불러보시고 또 이제 곡이 맞는지 확인도 하고 좀 그랬을 것 같은데 그 당시 저는 내가 감히 불러보라 마라 해서 이거를 곡을 할 수 있는 입장은 내가 아닌 것 같다.
그렇죠. 예. 아. 아.
막 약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예.
불러준다면 너무 감사하다. <laughs> 이런 상황이었어요.
<laughs>
내 곡을 감히 불러줄까? 막 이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그 친구가 이제 가사를 보더니 자기의 삶도 너무 그랬기 때문에 이 곡 내가 하겠다.
네.
그렇게 하더라고요.
가사만 보고.
네. 그러니까 이 친구는 가사만 보고 덜컥 오케이 하고 저는 이 친구가 하겠다고 해주니까 덜컥 오케이 했어요.
노래 잘하는 사람이라는 친구의 말만 믿고, 네.
말만 믿고 음악하는 친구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생각하고 첫 연습을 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와. 네.
목소리 색깔이 내 생각과 너무 달랐던 거예요.
아.
칼라가 들어보셨지만 너무 독특해요.
약간 미성이면서의 있으시죠?
네, 너무 독특해요. 예.
그 힘이.
그러니까 제가 들었을 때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이 없는 목소리 칼라였고 게다가 더욱이 CCM에서는 정말 없는 소리다.
네.
우리 뭐 이렇게 대중가요에는 좀 비슷한 사람이 바비킴?
예.
바비킴 정도?
예.
<laughs> 그런 굉장히 그런 특별한 칼라가 있는 소리잖아요.
부드러운 바비킴. <laughs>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 CCM계에서 이 친구랑 같이 노래하면 이건 너무 큰 도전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이런 소리가 한 번도 없었고 우리 너무 익숙한 게 교회에서 찬양 인도하시는 전도사님 소리가 너무 익숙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랬는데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만났는데 내가 내 취향 이런 거보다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만났으니까 그냥 가자!
아멘.
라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 앨범을 녹음을 했어요.
네.
세상에 나왔는데 사람들이 이 가수가 누구냐 도대체. 너무 잘한다. 너무 좋다. 목소리가 너무 좋다. 막 그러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그 광야에 비해서는 이 목소리 칼라가 너무 화려해서 이 광야를 지나며의 가사가 좀 드러나지 않지 않을까? 항상 저는 가사가 좀 드러나기를 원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곡을 쓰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 친구가 제가 걱정했던 것과 너무 다르게 많은 사람들이 이 가수가 불러서 이 곡이 정말 좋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예. 잘 만났다.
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런 역이죠. 네.
예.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은 내 생각을 뛰어넘어서 일을 하시고 그걸 꼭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네.
하나하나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냥 내 생각으로 했으면은 다른 곡을 드릴까라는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네.
예. 근데 기도하시고 맡기셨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10년 전에 만난 인연으로 지금까지의 히즈윌을 함께하고 계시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세월이 또 흐른 거네요.
네. 네. 네네. 네, 그럼요. 네. 가족이죠, 이제.
진짜 그러시겠어요.
<laughs> 네.
예. 거의 싱글일 때 만나서, 예, 청춘일 때 만나서, 지금도 청춘이시긴 하지만 <laughs> 이제 가족들이 좀 늘어나고, 예.
네네, 맞아요. 네. <laughs> 네. 네네, 그럼요. 지금은 저희 가족 모임하면 엄청 많아요.
이야.
<laughs>
근데 진짜 왜 본인은 안 부르세요? 성악하신 분이신데.
아. 제가 노래에 자신도 없고 성악을 학교 다닐 땐 정말 좋아했어요.
성악을 하셨잖아요.
정말 좋아했고 합창단 생활도 하면서 너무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노래가 좀 두렵더라고요.
예.
앞에 서서 노래하는 게. 그리고 지휘를 하게 되면서 귀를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소리를 듣다 보니까 내 소리를 내는 것이 굉장히 어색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순간 또 그러셨구나.
네, 근데 언젠가 주님 이걸 좀 극복하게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제가 히즈윌을 안 하는 이유는 사실 따로 있는 게 다양한 색깔의 곡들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예.
다양한 소리로.
네.
네, 근데 제가 하면 그냥 제 목소리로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다양한 표현을 하고 싶었고 게다가 좀 곡이 대중적인데 제 목소리 너무 클래식하니까 조금 맞지 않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소절만 조금은 안 되겠죠?
네. 네, 네. 한 소절만?
예. 어떤 클래식함이 있으시길래.
네.
<laughs>
광야를 지나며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laughs> 저 그냥 이건 개인적인 바람인데요.
<laughs> 네.
싱글 앨범이라도 정말 많은 곳에서 이제 사랑을 받고 많이 불리죠, 그 노래가.
<laughs>
예, 기억에 남는 자리가 혹시 있으세요?
네네네. 음. 정말 기억에 남는 자리가 있는데 너무 특별했어요. 거기 춘천에 춘천중앙교회라고 굉장히 규모가 큰 교회고 성전도 되게 멋진 그런 교회였고 목사님도 너무 좋으셨는데 사연이 있어요.
네. 네.
사실 저는 그 교회를 그 사역하기 전에, 히즈윌 하기 전에 가서 갔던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있던 합창단에서 그 교회에서 공연을 했었어요.
네. 아.
그래서 거기서 공연을 했어서 그 성전이 어떤지 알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춘천중앙교회가 불에 다 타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갔을 때만 해도 성전이 너무 잘 지어졌고 그래서 제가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그런 일을 겪으시고 교회에서 비닐하우스에서 그 비닐하우스 예배당을 광야 예배당이라고 이름을 짓고 그 예배당에서 매주 광야를 지나며를 같이 성도들이 불렀던 거예요. 교회가 만들어질 때까지 계속 부르셨던 거예요.
아. 와.
그래서 저희가 교회가 다 지어지고 성전이 다시 건축되고 그리고 저희를 초청하셔서 저희가 서서 광야를 지나며를 부르는데 이 앉아 계신 분들이 한 분 한 분도 그냥 부르시는 분이 없어요.
<gasps>
너무나 이때 동안에 그 겪어왔던 광야가 막 이 울부짖음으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와. 그렇죠.
울부짖음으로 올라와서 온 성도와 온 교회가 울면서 이 곡을 불렀는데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감격이고, 그런 시간이었어요.
얼마나 기다리셨겠어요. <gasps>
네. 네.
그래서 이 곡과 관련해서 사연 없는 분이 계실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인터넷을 좀 뒤져봤어요.
네.
보시나요, 이런 거?
아, 네, 가끔 봐요.
이렇게 반응 같은 거? 기억에 남는 반응 있으세요, 혹시?
기억에 남는 거?
네.
광야를 지나며 워낙 많이 남겨주셨는데, 사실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가 듣거든요.
그렇죠.
어떤 연령대인지는 모르겠지만, 죽음을 선택하고 싶었는데 내가 이걸 들었다.
아.
듣고 마음을 좀 바꿨다.
네.
이런 정말 너무, 그러니까 너무 가슴 아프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살리시는데 쓰시는구나.
네. 아.
그런 게 좀 기억이 나고.
그렇죠. 예. 지금 본 것 중에는 올 4월에 올린 사연이 있더라고요.
네.
우연히 듣게 된 노래인데 딱 저의 노래인 것 같습니다. 암에 걸려 고통스럽고 외롭고 두렵고 어둠으로 쑥 빨려 들어갈 것 같은 절망스러운 순간 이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만나서 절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훈련을 시키시는지 설레이기까지 합니다. 예.
정말요?
그래서 그냥 힘이 나요가 아니라 이제는 설레이기까지 합니다.
감동적이다.
예, 이런 글을 남겨주신 분도 계시고요. 투병하는 우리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는 곡입니다. 이런 사연들은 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저 마음이 아파서 멈추고 싶을 만큼 공감 가는 노래입니다.
어.
예. 내가 곡을 썼지만 내가 쓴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실 때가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특히 이런 글들을 보면 내가 썼던 곡인데 이렇게 이 곡으로 사람들이 살아나고 위로를 받고 힘을 내나?
맞아요. 네. 네.
예. 좀 더 읽어볼게요. 요즘 저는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서 힘듭니다. 감정 기복도 심하고 심적으로 너무 힘드네요.
음.
그럴 때마다 생각나서 듣는 찬양이 광야를 지나며 라는 찬양입니다.
음.
찾아 듣기까지. 어느 날 우연히 들을 수도 있지만 내가 지금 광야 같으니까 이 노래 들으면서 힘내려고 찾아 들으시는 분들도 또 계시고.
음. 음. 음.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글들을 남겨주시는데 혹시 직접 연락 같은 것도 오는 경우도 있나요?
음.
아니면 어떠세요?
어. 보통 그렇게 마음을 나눠주시는 분들은 글로 쓰시는데 이 곡을 본인이 불러서 앨범을 내고 싶다.
네.
아, 네. 그런 분들은 간혹 연락을 주세요.
그렇죠.
따로 연락을 주셔서 이제 제가 어떻게 어떻게 사용하시면 된다는 얘기를 나누는데 그런 분들도 하나같이 다 내 얘기 같다.
네. 네.
예.
그러니까 또 그 곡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
예. 네.
예.
주님께서 쓰시려고 사람들 이렇게 살리시려고 그때 나에게 이렇게 쓰게 하셨구나. 저는 감사한 게 이게 내가 했다고 생각하면 이게 내가 되게 이렇게 높아질 텐데 주님이 주시지 않고선 이렇게 쓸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주님이 주셨고 주님이 하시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생각하니까 사실 좀 자유로워요.
맞아요. 네.
문득문득 올라오는 마음보다.
진정한 고수시군요.
<laughs> 그래서 그게 감사해요.
<laughs>
내가 스스로 쓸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 난 감사해요. <laughs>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수많은 곡을 쓰고 히즈윌 앨범이 지금 몇 집까지 났죠?
7집까지 나왔죠.
7집까지 나온 상황이면 한 4집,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 4집 정도 되면 나 곡 좀 쓰는데 생각이 요만큼은 좀 올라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런 게 전혀 없으셨어요.
네. 네. <laughs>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무리 피아노에 앉아도 주님이 영감을 안 주시면 한 음도 못 써요. 가사도 한 줄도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내가 했다라는 생각이 안 들고 그냥 좀 신기한 건 있어요. 이게 내가 썼다고? 막 이런 그냥 신기할 뿐이지, 이제 하나님이 주셨는데 신기할 뿐이지 제가 언제든지 쓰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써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조금 교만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네. 그렇죠. 그게 제일 위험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그렇지 않아요. 예, 지금은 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주님이 주셨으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광야를 지나는 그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정말 저도 이 광야가 끊임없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광야는 정말 반드시 끝은 있지만 이 광야를 어떻게 지내는지가 그 광야를 벗어나서의 나의 삶과 나의 삶이 어디에서 시작하는지가 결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문제만 바라보고 괴롭고 그냥 견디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 품에 파고들어서 하나님 손을 잡고 하늘을 나르고 그리고 이 광야를 믿음으로 도약하는 이 디딤돌로 삼으셨으면, 물론 너무 힘드시겠지만 내가 이 어려운 시간을 내 힘으로 견뎌도 힘들거든요. 근데 주님 앞에 나가서 울고 주님 앞에 나가서 힘을 구하고 주님께 어떤 지혜를 구할 때 이 광야가 더 이상 괴롭기만 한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멋지게 도약하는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마지막에 끝인사로 하려고 했던 말씀을 <laughs>
아, 정말요? <laughs> 어떡하지? <laughs>
오늘 어떠셨어요? 살리는 노래 첫 손님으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어떠셨나요? 예.
제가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 제 삶을 돌아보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어떻게 주셨고 이걸 돌아보게 되면 항상 저는 어떤 느낌 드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들을 다시 세어보는 시간.
그렇죠. 예.
예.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이런 복을 주셨지 하고 다시 다시 감사하는 시간.
아멘.
그래서 저는 너무 기분이 좋고 감사드리고 네, 그렇습니다.
네.
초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살리는 노래를 풍성하게 살려주셔서 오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예. 아마 광야를 지나온 경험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지금 내 삶이 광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물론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길임은 분명하지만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하루 숨 쉴 수 있고 오늘 하루 살아낼 수 있고 이 다음에 나 그때 그랬었어. 하나님의 은혜가 그때 너무 컸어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광야 잘 이겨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찬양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기를.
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